에벤입니다. 오늘도 방송을 다시 시작했는데요. 어제 void 퀘를 받았기 때문에 뭐 void까지 못 보여드렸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제 void를 꺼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void walker를 소환하게 되면 어그를 void가 다 끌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싸울 때 편할 거라 생각되고요. 근데 오늘 좀 재밌었던 거는 이 시간에 이거를 void를 공격하는 매크로를 짜야겠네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뭐야 이거. 자, 이제 어그를 저렇게 먹어주면 저의 공격은 큰 의미가, 저에게 어글이 당겨지지 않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쉽게 싸울 수 있습니다. mana가 꽤 많이 먹네요. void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아, 이런 영어, 이게 빨리빨리 나오고 있습니다. 아, 좋은 징조네요. 일단 생존을 해서 mana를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네가 워낙 치열해서요. 자, 이건 또 뭐지? 곰 잡고 있는 애도 있구나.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 또 mana가 부족해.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 이 물도 없고 이거. 그쵸. 일단은 다시 또 void를 보냅니다. 먼저 void를 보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먼저, 이 뒤에 오잖아 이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은 좀 회피를 해줘야 되고요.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일단 영혼을 흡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21에 암흑 피해밖에 안 되네. 그래도 뭐 이렇게 걸어두면 영혼석을 먹을 수 있고요. 이 영혼석, 이게 지금 클래식 버전이니까 이 영혼석이 가방 안에 한 개씩 모인다는 게 굉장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뭐 이 당시에는 또 영혼석 계속 모아가는 재미가 있긴 했었어요. 역시 사람이 많네요. 제가 저렇게 일부 노를 퍼뜨려주면 한 마리씩 꺼내서 잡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를 자, 부패, 재물, 고통의 저주, 그리고 3개 3도트를 걸어준 다음에 영혼을 땡기겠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활은 이미 한 발 쐈고요. 좋았어. 오, 완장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징조네요. 자, 여기서 재물을 넣고, 부패가 아직 시전 시간이 꽤 길어서 매번 넣어야 되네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땡기면은 아, 근데 빨리 안 빠지네요. 아무래도 어화를 한 방 더 쏴야 될까요? 그리고 생석. 좋네요, 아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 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뺏겼다. 아니, 전부 다 치열하네요. 저긴 또 무더기로 생겨서 저런 걸 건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역시 그래도 void가 생기니까 여러모로 사냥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아, 이건 잡자. <clears throat> 부패를 넣고 어화를 땡기겠습니다. 그리고 영혼 흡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저 세 명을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일단은 생명력을 최대한 빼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빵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완장을 8개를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노를 굉장히 많이 잡아야 되고요. 그런 면에서 좀 쾌가 길어지고 있는데, 제가 오늘 다른 얘기들을 좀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거, 아, 이거 엉망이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얘도 한번 때려볼까요? 아닌가? 의미가 없나? 오랜만에 하니까 좀 부패, 고통의 저주, 다시 어화를 땡기고 두 발이 나가는 시점에 영혼 흡수를 하겠습니다. 적절하죠? 아, 땅 소리와 함께 영혼석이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기술들이 없어서 별로 쓸 건 없지만, 이건 나한테 잡혀있네. 좋았어. 얘도 먹고, 아, 완장 잘 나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좋아요. 이거 남은 거 없나? 다 잡혔네요. 그러면 또 새로운 놈을 잡아야겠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 녀석을 잡자. 고통의 저주부터 일단 해서 땡기고, 재물, 부패, 공포를 오랜만에 한번 땡겨볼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공포. 정말 <clears throat> 이 공포라는 게 매력적인 기술이기도 하지만 특히 몹을 잡을 때 잘못 뛰어놓으면 전부 다 불러옵니다. 뛰어다니면서. 그래서 요즘 버전에는 제자리 공포가 있는 걸로 아는데 지금 이 시대만 해도 제자리 공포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자, 어화를 땡기고, void야. 매크로를 안 짜니까 이렇게 가질 않는군요. 매크로를 짜긴 짜야 되는데 매크로를 어떻게 짜더라? 자, 다음 녀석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드가 일단 갔으니까 재물, 부패, 고통의 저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저기 또 새로운 한 마리가 나타났으니까 약간 거리를 둔 다음에 어발로 잡고요. 자, 이 녀석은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계속 부족하네요. 이거 계속 생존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고통의 저주. 마나가 또 그새 부족하네.
마나가 부족합니다.
뭐 마나 부족하다는 게 거의 뭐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네요. 아니, 칼로 주세요. 칼도 안 맞냐? <laughs> 막은 빗맞음 이건 뭔가요 다. 노래 완장. 자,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조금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경쟁이 치열하긴 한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돼. 이건 매너상 빠질게요. 매너상 뒤로 빠지도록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날아가는 새를 보면서 생각한 건데, 요즘 혹시 PAB라고 들어보셨나요? Personal Air Vehicle이라는 영문을 줄여서 PAB라고 많이 쓰는데, 저도 최근에야 이걸 좀 알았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건 아니고 이제 드론 기술이 개발되다 보니까 1인 항공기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모양을 찾아보시면 큰 드론, 그리고 프로펠러는 좀 여러 개 달린 편인데, 그걸 가지고 출퇴근을 하거나 어디를 이동할 때 쓸 수 있는 1인 항공 체제가 아니고 비행기죠. 그래서 그런 비행기를 개발하는 게, 어이 뭐야, 실버 테두리가 있네요. 이거 희귀몹인가 봅니다. 좋은 거 준다는데 쟤는 이미 물 건너 갔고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들이 개발되고, 그게 드론이 사실 지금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배터리 타임이 짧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일단 이걸 해결을 좀 하고 얘기하겠습니다. 배터리 타임이 뭐 짧게는 15분, 길어봤자 20분 뭐 이 정도로 보통 사용이 되는데, 물론 경량화 등 여러 가지를 써서 좀 줄일 수는 있으나 그게 또 한계가 있더라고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잡아볼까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오샤, 부패 걸고 어화를 날리겠습니다. 이건 공포를 걸어야겠네요. 뭔가요 이게. 자, 얘는 영혼흡수로 땡기고, 그렇지, 완장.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공포로 뛰어다니는 녀석은 잡아서 재물, 부패, 고통의 저주. 만화가 났네요. 어활 한번 땡기고 생전 넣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죽었네요. 아, 두 개 먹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그 PAV라는 게 점점 개발되면 개발될수록, 예전에 저희가 왜 나르는 자동차 이런 플라잉 카 개념이 많았잖아요. 근데 플라잉 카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고, 지금 단계에서 봐서는 PAV가 더 빨리 활성화될 것 같거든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기술 개발도 빠르고 최근에 뭐 수소차 이런 것들이 좀 핫하잖아요. 근데 수소차에서 쓰는 연료전지 스택을 활용하거나 그런 형태로 해서 드론에다가 붙이면은 지금의 그 리튬아이온 배터리 LIB 형태보다 훨씬 오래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소의 장점이라고 하면 긴 주행거리 뭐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아주 상세한 전문가는 아니라서 더 이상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시대가 많이 변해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유튜브나 이런 온라인 컨텐츠 자체도 바뀌어가고 있지만 기술이라는 것들이 점점 인간들이 편리하게 바뀌어가고 있고, 그리고 AI가 개발되고 있는데 뭐 초지능은 아직 좀 이런 단계고요.
조금 더 가까이 가야.
아, 이게 AI가 잘 발전하면 와우도 장난 아니겠죠. 예를 들면은 이 몹들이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잘 모르겠지만 훨씬 스마트해진다고 가정하면 얘들을 잡아낼 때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말도 안 되게 막 진화하고 이러면 저희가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아이 뭐야, 왜 나한테 우리 뭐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피가 계속 닳고 있습니다. 그럴 줄 알고. 아, 좋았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땡겨. 죽어라. 아, 쾌도 완료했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십시오. 아, 제 정신이 없네요. 영혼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를 먹었네요, 벌써. 아, 오늘은 일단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유튜브 장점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에 연장선상에서 그때는 유튜브가 생겨서 여러 그 다양한 컨텐츠 개발자 크리에이터들이 생기고, 그게 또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기회가 한다는 면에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그 부분의 연장선상에서 투자비가 적게 드는 것도 유튜브의 장점이고요. 초기에 굉장히 쉽게 시작할 수 있죠. 스마트폰하고 뭐 마이크가 필요한 마이크 정도, 그것도 저렴이 해도 뭐 이 정도 소리는 나오니까요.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몸 조심하십시오.
아, 명대바지. 그래서 그런 면들이 장점이 된다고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쾌만하다 보니 시간이 다 갔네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아직까지 정하진 않았는데요. 오늘 말씀 못 드린 유튜브 시대의 장점들 추가적으로 좀 있으면 말씀을 드려보고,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재미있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계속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다 보니까 와우라는 게임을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요런 저런 주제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지만, 사실 그냥 와우 얘기만 하면 좀 심심한 것 같기도 하고, 제 생각에는 이 와우 플레이 자체가 약간은 라디오 같은 느낌이 들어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주제에 대해서 꼭 게임이 아니더라도 약간 라디오처럼 게임을 보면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듣고 계시면 또 그게 자연스레 지식 습득이 되고, 저도 이런 행위, 뭐 어떤 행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저 스스로도 계속 자기 개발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말도 안 되는 컨셉이 저세상 컨셉이지만 게임 중에 약간 이런저런 지식들을 설명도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와우 얘기도 좀 하고, 그렇게 좀 복합적인 형태로 한번 채널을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좀 아이덴티티가 굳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단계에서는 약간 혼종이긴 한데, 이왕이면 뭐 사실 와우 방송은 저보다 전문적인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분들하고 제가 경쟁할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다른 저세상 컨셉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사실 앞단에서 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 퀘를 끝난 뒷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말을 하는 게 와우를 하면서 와우 얘기를 하면 그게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와우를 하면서 와우 얘기를 하다 중간에 갑자기 주제를 바꾸고 이렇게 하니까 저 스스로도 조금 어렵긴 해요. 근데 이것도 점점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 계속 방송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 뭐 덕분에 미미하지만 그래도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편안한 밤 되시고요. 이걸 몇 시에 보실진 모르나 또 아침에 보시면 아침에 보시는 대로 커피 한잔 하시면서 꼭 봐주시고요. 그런 면에서 오늘 좀 썰이 길었습니다만, 그러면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